안녕하세요. 유정보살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팔월달이에요. 아이고 많이 더우시죠? 다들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어, 팔월달 띠별 운세 유정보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쥐띠부터 말씀드리면 스물네 살 병자생, 인연법으로다가 약간 고통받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 인연법이라는 건 뭐 애인과의 마찰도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어? 또 사회생활에서 마찰도 생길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인연법이라는 건, 자, 인연과 인연에서 생기는 마찰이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내가 한 발짝 물러서서 내가 양보하고 참으면, 어? 화가 일어날 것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 유정보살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서른여섯 살 갑자생, 집안에서 소리가 너무나, 집안에서 접시가 깨지면 절대 안 됩니다. 어? 가정이 튼튼하고 가정이 편안해야만 복도 들어오는 거고 운도 들어오는 거예요. 내 집에서 들어오는 운, 들어오는 복을 내 집에서 쳐내면 힘들잖아, 삶이. 잠깐의 어, 마찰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내가 조금만 참으면 그것이 다 내 운이 되고, 집안이 편해야만 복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운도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좀 신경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마흔여덟 살 임자생, 금전거래 조심하세요. 금전거래 하시다 잘못하면 망신수부입니다. 내 마음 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그러하니 괜히 금전거래 잘못하셔서 돈 잃고 상처받고 그러는 건 조심하셨으면 좋겠다. 유정보살 권해드리겠습니다. 육십 살 경자생, 벌어도 벌어도 내 손에 잡히는 게 없네. 그렇다고 해서 벌은 돈은 정확하게 들어왔는데, 통장에 들어왔는데 쓴 돈은 표시가 안 난다. 표시가 안 날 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래도 어? 남자분이라면 턱 밑에 수영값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참아주시는 거, 믿어주시는 거 권하고요. 여자분이라면 너무 따다다다거리고 깊이 막 캐내려고 하는 거, 그런 것 좀 조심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칠십두 살 무자생, 자식 성불 보셔야죠. <laughs> 지금까지 뭐 결혼도 안 하고 애먹이고 또 자식들이 사업이나 뭐 취직 문제나 이런 것들로다가 안 풀려가지고 속상해하고 그랬다면 이번 달은 어? 좋은 소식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장가를 안 가려고 뻗댔던 자식이 있으면 또 인연이 올 것이고, 그거 반대로 또 여-, 딸이면 또 그런 인연법이 또 따라 들어와서 자식 성불도 볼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고 팔십네 살 병자생 자식 성불 보셔야죠. 어, 효도여행도 가세요. 어, 효도여행이라는 건 근데 내가 가는 게 아니잖아. 그죠? 아무리 내 주머니에 많이 가, 가지고 있어도 내가 가는 건 아니야. 이거는 팔십네 살 병자생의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 자손들이라면 어, 효도여행 한번 보내주시지요. 어, 그러면은 부모님이 그 또한 복받는 길이고 부모님도 굉장히 기뻐하실 거라고 유정보살 생각이 듭니다. 팔월달 총운으로 보면요. 쥐띠 총운으로 보면 파도 파도 계속 물이 나오는 달이에요. 좋은 뜻이죠. 지금껏 이루고자 했던 것들 조금씩 빛을 받으면 빛이 막 보여. 그 또한 좋은 거잖아요. 그죠? 허나 내 옆 사람을 조심하셔야 돼. 즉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말로 받는 상처가 됐든 아니면 뭐 금전거래라든가 이런 걸로 받는 상처가 됐든 그러한 상처를 받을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돈 잃고 사람 잃는단 말 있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길일 말씀드릴게요. 쥐띠. 삼 일, 십일 일, 십오 일, 이십삼 일, 이십칠 일 되겠고요. 흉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일, 이 일, 십삼 일, 십사 일, 이십육 일, 이십오 일. 자, 앞뒤로 이십오, 이십육 유정보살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십오, 이십육입니다. 어, 쥐띠 여러분, 팔월달 무더위도 싹 날리시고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 소띠 들어갈게요. 소띠 스물세 살 정축생. 결정이 필요한 달. 어떠한 결정이든 내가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망설이고 있었다면 지금은 결정이 필요한 거. 그게 인연법이든 취업이든 학업이든 시험이든 무엇이 됐던 간에 결정이 필요한 달입니다. 더 미루면 안 돼요. 아시겠죠? 서른다섯 살 을축생. 도전이 필요한 달.
내가 마음 먹고 내가 뜻하는 대로 계속 내 암시, 자기한테 자기만의 최면을 걸으세요. 이번 달은 내가 도전을 하고 이번 달은 나한테 좋은 성과가 있을 거고 이번 달은 무조건 된다. 라는, 나는 할 수 있다. 그런 강한 긍정. 왜 말이 씨가 된다라는 얘기 있잖아. 어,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한테 자기 스스로 자꾸 최면을 거세요. 나는 될 사람이야. 난 잘 될 거야. 나는 무조건 돼. 어, 이런 식으로다가 자기가 자기 암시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마흔일곱 살 계축생. 쓸데없는 지출 좀 줄이세요. 자신을 되돌아보는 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왜 사람들이 나한테만 그러지? 이게 아니야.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다 그랬어. 나 혼자 있었을 때 그렇게 하는 거 그거 아니거든요. 구설이 돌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잘났으니까 구설이 도는 거예요. 그죠? 손뼉도 안 마주치면 소리가 안 나는 거야. 그러니까 내 탓이요 하세요. 그러면서 자신을 한번 돌아봐봐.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해서 내가 이렇게 됐는지. 내 잘못은 인정하지 않고 내가 상대한테 상처를 줬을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고 내가 상처받은 것만 생각하면 더 힘들어지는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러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십아홉 살 신축생. 건강조심. 화를 스스로가 잘 다스려야 돼. 그거 근데 힘들지, 인간인지라. 특히나 뿔뚝성질 막 올라오면 주체가 안 되지. 하지만 나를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내 자신이에요. 그게 주체가 안 될 때는 조상님 전에 빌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스스로를 자시, 잘 다스리고 자기가 자기 관리를 잘 하는 게 그게 굉장히 유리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칠십한 살 기축생. 자, 매매운 조심하세요. 어디서 뭐 누가 뭐 이게 뭐 좋다 뭐 하니까 이거를 사라. 아, 또는 뭐 팔아라. 이렇게 했었을 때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데 한 번 두들기지 말고 열 번씩 두들겨봐. 그리고 지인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분이 아닌 다른 지인들한테도 물어보고 그러고서 매매를 하는 게, 문서를 잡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유정보살 듭니다. 팔십세 살 정축생.
건강 조심하셔야겠죠. 연세들이 있으니까. 특히나 어, 장염 조심하세요. 어, 장염 같은 거 이제 어르신들이 장염 같은 거 걸리면 탈수현상이 오잖아. 힘들잖아. 기력이 빠지잖아. 연세 드신 분들은 기력이 빠지면 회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소띠들 다 전체적인 팔월달 총운으로 봤었을 때 답답하다고 한숨만 쉬잖아? 그러다가는 가는 세월이 다 좀 먹어버려. 그러니까 될 듯 말 듯 지금 현재 상황이 굉장히 힘들지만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쭉 밀고 나가면 성과를 볼 수 있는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띠 길일 말씀드릴게요. 사일, 십이일, 십육일, 이십사일, 이십팔일 되겠고요. 흉일 말씀드릴게요. 일일, 이일, 십삼일, 십사일, 이십오일, 이십육일 되겠습니다. 소띠 여러분들 어, 이번 달 조금은 깝깝한 달이 될 수는 있겠지만 앞서서도 유정보살 말씀드렸다시피 답답하다고 한숨만 쉬는 건 세월만 좀 먹어요. 그런 세월에 그런 시간들은 굉장히 빨리 흐르죠. 그러니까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 힘을 내시면 좋은 성과가 있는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소띠 여러분, 팔월 한 달 화이팅입니다. 유정보살이었습니다.